Zoo라고 얘기하지만 성스러운 장소 주된 업무예요. 많이 쥐어짜서 뜯어내요. 여기서 결정적 차이가 존재하는데 복잡 미묘한 관계예요. 그것이 핵심적인. 안녕하십니까? 동물원을 위한 새로운 생각 브리더스퀄리티 심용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Sanctuary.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네요. Sanctuary. 네. 동물원과 sanctuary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원은 한국어고, 한자로 된 한국어고, sanctuary는 영어잖아요. 네. 둘 다 영어로 하면 동물원은 원래 보통은 줄여서 저희가 zoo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명칭은 Zoological Garden입니다. Sanctuary는 말 그대로 sanctuary입니다. 그럼 여기서 sanctuary라고 하는 말의 어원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물원, Zoological Garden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동물을 놔두는, 야생동물을 기르는, 관리하는 정원이에요. Sanctuary는 santuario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기원한 말입니다. Santuario는 뭐냐면 성소라고 불려요. 성스러운 장소라는 뜻이죠. 아니, 근데 그게 무슨 동물하고 상관이 있어요? 그건 성소는 종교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 용어를 차용했다라고 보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동물원은 동물을 사육하고 전시하고 그 다음에 보존하는 것이 주된 업무예요. Sanctuary는 여기서 실질적으로 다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Sanctuary는 통상 유희적인 요소, 오락적인 요소, 그리고 경영적인, 비즈니스적인 측면을 많이 쥐어짜서 뜯어내요. 그리고 약간 무미건조하게 동물을 중심으로 만들어내요. 동물원은 동물과 사람을 다 고려하는데, 또는 심지어는 사람만 고려하는 데 비해서 좋은 동물일수록 동물과 사람을 같이 고려해요. 근데 sanctuary는 사람은 고려하지 않아요. 동물만 고려해요. 그게 가장 큰 차이예요. 두 번째는 동물원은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목적과 동물적 연구나 종보존의 목적을 같이 갖고 있지만 sanctuary는 비즈니스 요소는 아예 없어요. 여기서 결정적 차이가 존재하는데, 동물원은 그 동물을 일반적으로 교환이나 또는 구매를 통해서 확보해요. 물론 자체로 번식을 할 수도 있겠죠. Sanctuary는 다른 동물원에서 기를 수 없게 된 동물들을 받아서 운영하는 일종의 구조센터와 같은 방식으로 운영이 돼요. 비슷한 점들이 있고 차이점이 있는데 둘 사이에서 서로 경쟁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비슷한 점을 하나 또 꼽자면 어떤 것이냐. 단순히 동물 전시한 것을 넘어서 동물원 역시 ex situ, 그 다음에 in situ, 서식지 내, 서식지 외 종 보존에 있어서의 주요한 센터, 핵심 축으로서 활동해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생산된 동물들이 중장기적으로는 현지로 보내져서 야생으로 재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하기도 해요. 반면에 생추어리는 그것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거기로 가기 위한 중간 기착지로서 활용되기도 해요. 참고로 생추어리 역시 스스로는 경제적으로 활동을 하지 않고자 노력하지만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거나 시민들로부터 모금을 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관람료 수익을 받아야지만 운영될 수 있다라고 하는 자본주의 사회의 속성에서 벗어날 수 없기도 해요. 동물원과 생추어리, 같은 듯 다른 듯, 다른 듯 같은 복잡 미묘한 관계예요. 생추어리는 스스로 동물원이 아니라고 주장하려고 해요. 하지만 좀 더 큰 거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결국은 무엇이다? 생추어리 역시 동물원의 한 갈래이고 동물원이 가지고 있는 오락이나 유희 또는 경제적인 성과를 내는 경영 단위로서의 측면이 조금 더 희석되었고, 생추어리는 동물을 외부에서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조달하기보다는 더 이상 누구도 원하지 않은 동물들을 데려다가 그들이 안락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날까지 도와주는, 또는 야생으로 돌려보내는 데 있어서의 어떤 중간 기착지 역할을 하는데 좀 더 방점이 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제주도에서 더 이상 기르지 않게 된 버려진 말 30여 마리를 기르신다라고 하는 분이 얘기가 나온 적이 있어서 한동안 회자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곳들이 이른바 생추어리예요. 거기서는 야생동물이 아닌 말이라고 하는 가축을 기르고 있지만, 네, 동물원에서도 가축을 보유하는 것처럼 생추어리에서도 가축을 보유하고, 가축을 보유한 곳 역시 생추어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동물학자이자 경영학자인 제 입장에서는 그것이 생추어리건 아니면 동물원이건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각각의 프로젝트 단위, 사업 단위가 진행할 수 있는 자신의 역량을 고려하여서 동물들을 보유하고 최고의 수준 또는 적절한 수준 이상으로 관리하고, 더불어서 그 사업 단위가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의미 있는 수준의 경제적인 성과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 그것이 핵심적인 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동물원, 생추어리, 같은 듯 다른 그 차이와 비슷한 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동물원을 위한 새로운 생각, 브리더스퀄리티입니다.